한 줄에 육만 원짜리 김, 디너 기준 인당 삼십만 원, 미슐랭 투 스타 한식 파인다이닝 정식당입니다.
밥,
이날은 네 명이 가서 총 이백육십만 원을 결제하고 왔는데 이제는 뭐 예상하셨겠지만 오늘도 인킹이 형과 함께했습니다.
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앞서 리뷰했던 밍글스나 모수 포함해서 정식당이 술 먹기는 가장 좋았다. 참고로 유월 십사일에 저 재슐랭과 함께하는 LIFEPLUS 소셜 다이닝이 여기 정식당에서 열릴 예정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 참고해주시고, 에피타이저로 나오는 여섯 가지 반찬, 능이버섯과 한우 안심으로 우린 스프부터 명란과 감태, 들기름을 더한 두부 요리에 가리비 타르트, 파마산 올라간 한우 타르타르, 고추장 양념 바른 민물장어의 비빔밥, 수정과 젤리 올라간 푸아그라 타르트까지. 이 첫 번째 코스부터 느낀 건 정식당의 임정식 셰프님은 술을 확실히 염두하고 계신 것 같다는 거. 뭐 일단 바로 샴페인 한 잔 주문했고요. 다음으로 나온 요리는 오월부터 제철이라는 심아지에 캐비어 듬뿍 올려 동치미 육수로 마무리. 다음은 부드럽게 찐 전복을 숯불에서 한 번 더 향을 입힌 전복 요리인데 아래 깔린 건 beurre blanc 소스고요. 전복 아래는 김치 두 조각이 숨어 있었습니다. 따로 전복에 칼집이나 화려한 플레이팅이 있진 않아서 비교적 평범할 줄 알았는데 와, 그 어떤 기교 없이 전복의 부드러운 식감과 감칠맛, beurre blanc 소스의 상큼하면서도 낮은 무게중심의 조화에 백김치가 주는 킥까지 정말 좋았습니다. 다음은 정식당의 시그니처 김밥이 나왔는데 이거는 일반 코스에 포함되어 있는 김밥이고 이건 육만 원 추가한 모든 김밥입니다. 그냥 김밥은 세 가지 나물과 함께, 모든 김밥은 충무김밥처럼 다양한 나물과 해산물, 캐비어까지 곁들여 먹을 수 있는데 바삭하게 튀겨진 김의 식감과 스시의 샤리만큼이나 알알이 잘 살아있는 쌀의 식감, 다채로운 나물의 향까지 왜 이 김밥이 정식당의 시그니처인지 충분히 알 것 같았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모든 김밥보다는 그냥 김밥이 더 메리트가 있어 보였고, 다음으로 나온 건 뱅어포를 껍질처럼 감싼 옥동구이의 멸치 육수, 이것도 그냥 술안주였고요. 멸치의 감칠맛을 극한으로 끌어내고 담백한 옥동과 대비되는 짭짤한 뱅어포의 맛 상당히 훌륭했고요. 메인은 오리 스테이크, 삼만 원 추가하면 한우 스테이크를 받을 수 있는데 한우도 정말 맛있었지만 이 오리가 대한민국에서 먹어본 오리 디시 중에서는 최고였습니다. 이 주 동안 천천히 말린 오리라고 하시는데 껍질에서 나는 고소한 향은 향수로 만들고 싶을 정도로 너무 좋았고요. 다음은 감태 버무린 국수에 잣이 부어져 나오는데 생각보다는 감태 맛이 강해 잣만의 고소함을 즐기기는 살짝 어려웠다.
네,
디저트로 술지김이로 만든 아이스크림이 먼저 나오고 도라르방과 울릉도 메이플 중에 하나를 선택할 수 있는데 그 전까지 제가 디저트 최고 맛집이라고 생각했던 곳이 초이닷 런치와 밍글스였거든요. 그들을 아득히 뛰어넘는 최강 디저트들입니다. 개인적으로는 도라르방이 훨씬 좋았고요. 그래도 어차피 둘이 가시면 뭐 하나씩 나눠 드시면 되니까. 마지막으로 밤잼과 밤 아이스크림이 들어간 떡살무늬 샌드, 한입거리 다과들의 따뜻한 차 한 잔으로 마무리했는데요. 정식당이 올해로 오픈한 지 십육 년이 된 나름 역사 있는 한국의 파인다이닝인데 그에 걸맞는 서버분들의 서빙과 소믈리에분들의 서비스도 정말 훌륭했습니다. 여러분 생각은 어떤지 댓글 남겨주시고, 앞서 말씀드린 대로 유월 십사일 한화 라이프플러스에서 주최하는 소셜 다이닝이 바로 여기 정식당에서 열릴 예정이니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 확인해주세요. 끝!